오 년차 당뇨병 환자입니다. 당뇨병은 평생병이라는 말이 너무 스트레스입니다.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?
혹시 당뇨는 평생병이라는 말 때문에 힘드신가요? 사실 이 스트레스 자체가 더 큰 문제입니다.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옵니다. 이게 인슐린을 방해해서 혈당을 더 올려버리죠. 게다가 식욕까지 증가시킵니다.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첫째, 생각을 바꾸세요. 평생 앓는 병이 아니라 내가 주도적으로 관리하는 것으로요. 식단 조절이나 운동을 억지로 벌로 하는 게 아니라 내 몸을 지키는 적극적인 행동으로 받아들이세요. 둘째, 오늘 혈당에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. 오늘 좀 높아도 괜찮습니다. 꾸준히 하다 보면 당화혈색소는 분명 떨어져 있을 겁니다. 셋째, 불안하고 우울하다면 정신건강의학과의 도움을 받으세요. 의지의 문제가 아닙니다. 당뇨, 스트레스 없이 관리하세요. 여러분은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. 헬씨니가 응원합니다. 좋아요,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